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빙의 최고의 경기는 무엇인가요? 골든스테이트에게 1대3으로 끌려가던 시리즈를 뒤집는 시발점이 된 5차전 41득점 퍼포먼스, 브루클린 시절 올랜도를 제물로 60득점을 퍼부은 커리어하이, 댈러스에서 요키치를 힘빠지게 만든 신의 손, 왼손 버저비터 floater 같이 대단한 경기들이 수두룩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샌안토니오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물오른 카와이 레너드를 필두로 베테랑인 토니 파커와 마누 지노빌리, 무려 팀 덩컨까지 있었던 샌안토니오는 직전 시즌 우승을 거머쥔 리그에서 가장 위협적인 팀 중 하나였는데요. 그런데 이런 강호를 상대로 당시 4년차 22살에 불과하던 어빙이 그야말로 무쌍을 찍었습니다.
Up outside and ties the game at 2. Kyrie Irving hitting it over Tony Parker.
스크린을 활용해 영리하게 어빙을 따돌린 토니 파커를 필두로 한 샌안토니오의 경기력이 만만치 않았으나
Started off the season well, as you see.
파커와 레너드 사이를 뚫고 르브론에게 절묘한 패스를 전달한 어빙 또한 파커에게 당한 걸 똑같이 되갚아주며 클리브랜드의 근소한 리드를 이끌었습니다.
With a nice block here.
특히 밑에서 파커의 볼을 긁어낸 손질과 파울 없이 속공 레이업을 막아낸 수직 견제뿐만 아니라 수비 두 명의 발목을 동시에 접수한 크로스오버에 이은 Euro step 장면이 압권이었죠.
Look at the moves by Irving inside.
His ball handling is just ridiculous.
Cavs come in having won 4 of 5 and 2 straight, and 22 of their last 27 and across the lane. Then the slam inside by Tristan Thompson.
Probably the best.
그러나 이 쿼터 들어 리즈 시절 코와이 레너드까지 슬슬 발동을 걸며 샌안토니오가 또 무섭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30살 르브론의 끈질긴 수비를 이겨내고 공수 양면에서 스퍼스의 상승세를 이끈 카와이 레너드.
James.
He got fouled.
그러자 잠시 벤치에서 쉬고 나온 어빙이 직접 해결사로 나섰는데요.
Parker and Kawhi Leonard are healthy.
덩컨과 파커의 노련미를 앞세운 샌안토니오가 달아나려 할 때마다 갈듯 말듯 주춤주춤 파고들어 자유투를 얻어낸 어빙은 덩컨의 블락 타이밍을 뺏은 엇박 크로스 잽 Euro step과
By Duncan and gets it to go.
What a play. I tell you what, this Euro step, Chuck, you're a big fan.
아슬아슬하게 밸런스를 유지한 큰 보폭의 driving floater에 크게 돌아들어간 돌파로 파커에게 and one까지 얻어내는 등 이 구간 팀의 연속 16득점을 모두 책임지는 원맨쇼를 벌였습니다.
Break, his numbers were a lot better than they are now, and so you see him getting his rhythm back, and he's taking shots like that saying, I got my rhythm back.
Wow.
I'm not getting it back.
His only misses this year have been games for rest. Irving right down the middle.
그럼에도 어빙 혼자 외롭게 carry한 클리브랜드와는 달리 쿼터 막바지 재등장한 레너드의 middle jumper를 비롯해 파커와 pick and roll을 가져간 덩컨의 덩크같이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제 몫을 해낸 샌안토니오가 여전히 근소하게 앞서나갔네요. 파커와 덩컨의 필살 two-man game에서 파생된 컷인으로 후반 선취점을 올린 샌안토니오가 이제는 조금씩 점수차를 벌려나갔습니다. 레너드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르브론의 부진은 물론 러브조차 덩컨과 데니 그린의 터프한 수비에 고전한 탓에 8점 차로 끌려갔습니다.
Parker, they had to argue some issues with Sanders.
결국 또 보다 못한 어빙이 다시 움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히 수비가 정돈되기 전 공중에서 3명을 피해 더블 클러치 레이업을 올려놓은 어빙이 이 하이라이트의 여운이 채 가실 새도 없이
Well, they better get it before Tony Parker come back in.
Oh, my gosh.
Oh, what a move.
Oh, what a play by Irving. He gives you a move with every part of his body.
Hop spin, 크로스오버에 미꾸라지 같은 두더지 드리블로 수비 찍고 Euro step에 이은 더블 클러치 레이업으로 마무리하는 고난이도 스킬을 대방출하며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득점을 합작한 샌안토니오를 끈질기게 뒤쫓았습니다. 이에 샌안토니오는 어빙족 수비를 강화해 리드를 사수하려 했는데요.
Greatest Kyrie's played. He's taking some.
그 와중에도 본인에게 몰리는 수비를 피해 탐슨에게 연이어 숟가락 어시스트를 건넨 어빙.
Like we said as we began the game, almost averaging a double-double and up high.
허나 데니 그린과 춤을 춘 어빙의 뜨거운 슛감이 다소 잦아든 데 이어 파울처럼 보인 르브론의 돌파마저 콜이 불리지 않으며 좀처럼 two possession 간격에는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1분여를 남겨놓은 시점 어빙이 탐슨의 미스를 처리한 천금 같은 and one을 얻어내면서 막판 희망의 불씨를 살렸는데요.
Points in 41 minutes, 40 points in 26 shots. He's got it again. Green defending. What a three!
3초 만에 바짝 붙은 데니 그린을 단체 3점을 적중시킨 어빙은 마침 긴장한 레너드의 자유투 미스 덕분에 잡은 마지막 공격권에선
Cory Joseph is in. Ginobili on the ball, and Leonard. Kyrie, a three. Good!
Oh, my.
He got it at the buzzer.
Wow.
They'll check it out.
Wow.
절묘하게 3점 라인 바로 앞에서 올라간 결정적인 동점포까지 내리 책임지며 극적으로 이 경기를 연장으로 이끌었습니다.
5 of 5 three-point shooting for Kyrie Irving.
Wow.
이렇게 한바탕 클러치 타임을 수놓은 어빙신의 기세는 연장에서도 전혀 식을 줄 몰랐는데요.
Number 3 overall, Irving with another 3 and 49.
Yeah.
Kyrie Irving.
리바운드 경합 과정에서 르브론과 뒤엉키는 장면이 옥에 튀었지만 이내 멀리까지 압박해온 공수겸장에게 한방 먹인 더블 클러치 and one에
Wow.
51-51 for Kyrie Irving.
Wow, what a show.
Shot clock 떨어지는 와중에 건네받은 르브론의 패스는
Irving, Diaw there, another triple.
Wow.
Every chamber is filled tonight for Kyrie Irving.
Wow. Wow.
Hesitation에 크로스오버를 가미한 pull-up 3점으로 작렬시키며 드디어 유리한 고지를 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연장 들어 0점을 잡은 르브론의 3점 두 방이 더해지며 클리블랜드가 적진에서 간신히 승리를 따낼 수 있었네요. 최종 스코어 128대 125, 어빙신 소리가 절로 나오는 어빙의 진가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내로라 하는 수비수들인 데니 그린과 카와이 레너드조차 어쩔 줄 몰라한 아이솔은 물론 다채로운 스킬로 더블팀을 무력화시킨 눈호강 볼 handling에 무엇보다 벼랑 끝에 몰린 클러치 상황에서 더 강해지는 강심장의 면모까지 보여주며 3점 100%의 성공률로 57점 5어시 4스틸을 기록, 차세대 슈퍼스타의 탄생을 알린 기념비적인 퍼포먼스였습니다. 상대팀인 명장 포포비치 감독 역시 어떻게 해도 전혀 막을 수가 없었다 라고 평할 정도로 내용과 효율, 승리까지 세 마리 토끼를 모두 동시에 잡은 엄청난 활약이었죠. 그나저나 이게 벌써 10년이 넘었다니 시간이 참 빠르네요. 아무쪼록 이젠 33살에 접어든 베테랑 카이리 어빙이 차기 시즌 건강하게 복귀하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reak this down together. We're gonna take some of your favorite clips and we're gonna break this down together because this version of me, right? Look at the matchup though. Irving versus Parker, bro. Come on, man. Champions. Champions, bro. I'm going against the best of the best. This is what I grew up in. 5 years into the league, 4 years into the league, I was dealing with this. Yo. And one. I did. Yeah, that was surprising as fuck. He missed both of them. That was crazy. <laughs> Yeah. The Spurs were shocked, man. That whole arena was just shocked when I made that shit. Because it was like a hezzy right pull. Like if it's just a subtle, like I froze Kawhi right here. Look, I dribbled, froze him. He didn't really have a jump. He didn't really have the ability to contest.
9, Kyrie Irving.
This is when I knew I was feeling it once I started hitting shit like that. That's a tough shot.
Nah, this right here.
Back here, miss one for me. Beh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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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p back.
Oh, gosh.
Wow, I'm getting cooked right now.
<laughs> Yeah.